함께 있으면 좋은 사람.
Dwelt in marble halls with vassals and serfs at my side,
그대를 만나던 날 느낌이 참 좋았습니다.
and of all who within those walls
착한 눈빛, 해맑은 웃음,
hope and the
한마디 한마디의 말에도 따뜻한 배려가 있어
just to
잠시 동안 함께 있었는데
of a
오래 사귄 친구처럼 마음이 편안했습니다.
But I also dreamt
내가 하는 말들을 웃는 얼굴로 잘 들어주고
you loved me still,
어떤 격식이나 체면 차림 없이
that you loved me,
있는 그대로 보여주는
loved me
솔직하고 담백함이
same, that you
참으로 좋았습니다.
loved me still.
그대가 내 마음을 읽어주는 것만 같아 둥지를 잃은 새가 새 둥지를 찾은 것만 같았습니다.
I dreamt
짧은 만남이지만 기쁘고 즐거웠습니다.
my hand
오랜만에 마음을 함께 맞추고 싶은 사람을 만났습니다.
vows no maid
마치 사랑하는 사람에게
they pledged
장미꽃 한 다발을 받은 것보다
to me.
더 행복했습니다.
I dreamt that one of that noble
그대는 함께 있으면 있을수록
came to
더 좋은 사람입니다.
but I also dreamt, which charmed me most, that you loved me still the same, that you loved me, you loved me still.
바람이 불어오는 곳 그곳으로 가네. 그대의 머릿결 같은 나무 아래로 덜컹이는 기차에 기대어 너에게 편지를 쓴다. 꿈에 보았던 그 길, 그 길에 서 있네. 설레임과 두려움으로 불안한 행복이지만 우리가 느끼며 바라볼 하늘과 사람들, 힘겨운 날들도 있지만 새로운 꿈들을 위해 바람이 불어오는 곳 그곳으로 가네. 햇살이 눈부신 곳 그곳으로 가네. 바람에 내 몸 맡기고 그곳으로 가네. 출렁이는 파도에 흔들려도 수평선을 바라보며 햇살이 웃고 있는 곳 그곳으로 가네. 나뭇잎이 손짓하는 곳 그곳으로 가네. 휘파람 불며 걷다가 너를 생각해. 너의 목소리가 그리워도 뒤돌아볼 수는 없지. 바람이 불어오는 곳 그곳으로 가네. 랄랄랄라랄랄랄라 랄랄랄랄랄라 랄랄랄랄랄랄라 랄라랄라랄라. 랄라랄라랄라. 랄라랄라.
별이 쏟아지는 해변으로 가요, 해변으로 가요. 젊음이 넘치는 해변으로 가요, 해변으로 가요. 달콤한 사랑을 속삭여줘요. 연인들의 해변으로 가요, 해변으로 가요. 사랑한다는 말은 안 해도, 말은 안 해도 나는 행복에 붙일 거예요. 불타는 그 입술 처음으로 느꼈네. 사랑의 발자국 끝없이 남기며 별이 쏟아지는 해변으로 가요, 해변으로 가요. 젊음이 넘치는 해변으로 가요, 해변으로 가요. 달콤한 사랑을 속삭여줘요. 나는 나는 행복에 붙일 거예요. 불타는 그 입술 처음으로 느꼈네. 사랑의 발자국 끝없이 남기며 연인들의 해변으로 가요, 해변으로 가요. 사랑한다는 말은 안 해도, 말은 안 해도 나는 나는 행복에 묻힐 거예요. 나는 나는 행복에 묻힐 거예요.
계곡 흐름.
천상병.
나는,
나는 수락산 아래서 사는데
여름이 되면
새벽 다섯 시에 깨어서 산 계곡으로 올라가 날마다 목욕을 한다. 아침마다 만나는 얼굴들의 제법 다정한 이야기들, 큰 바위, 중간 바위, 작은 바위, 그런 바위들이 즐비하고 나무도 우거지고 졸졸졸 졸졸졸 윗바위에서 떨어지는 물소리, 더러는 무릎팍까지 잠기는 물길도 있어서
더러는 무릎팍까지 잠기는 물길도 있어서 내가 가는 곳은 그런 곳. 목욕하고 있다 보면 계곡 흐름의 그윽한 정취여.
목욕하고 있다 보면 계곡 흐름의 그윽한 정취여. 예.
여자들이 겁이 별로 없어요.
수락산을 수락하다. 장예원. 하늘 꼭지는 물봉선아 울멍울멍 곧 터질 것 같은 날 칠십오 도 경사로 등산길을 오른다. 수락산 깔딱고개 까닥까닥 오늘 왜 혼자 왔냐고 눈치도 없이 묻는다. 산아 산아 묻지 마라 묻지 마라. 누구이든 숨기고 싶은 비밀 하나쯤 있다. 촉촉한 노래를 한다. 산을 오른다. 꿀까베기와 쇳빨대가 여릿한 작은 나의 손을 이끈다. 그러나 발 아래 번뜩이며 하르르 웃음 짓는 물 이끼며 하얀 미끄럼틀 좀 봐봐. 내 발 앞으로 쉽게 허락하지 않는다. 무명바람 찬소는 내 몸을 탐한다. 체온은 벙어리 말없이 내려간다. 산꿀까베기는 물먹는 하마, 쇳빨대는 얼음 슬러시 제조기, 털 장갑 속 내 손은 이미 동태다. 모시옷처럼 빳빳했던 의지, 정상 향한 처음 마음, 내 마음 야금야금 갉아먹나 얇아진다. 나는 얇아진 마음을 다시 고친다. 일보 후진, 이보 전진, 누가 누가 이기나 내기를 한다. 봐라, 봐라, 해볼만 하다, 해볼만 하다. 세상 만사 마음 요리하기 나름이다. 무한 긍정 노래를 한다. 산을 멈춘다. 수락산 정상 우뚝 선 태극기와 나, 승리 가슴 기쁜 마음 팔랑 나랑 춤춘다.
아름다운 책 공광규. 어느 해 나는 아름다운 책 한 권을 읽었다. 도서관이 아니라 거리에서, 책장이 아니라 식당에서, 등산로에서, 영화관에서, 노래방에서, 찻집에서, 잡지 같은 사람을, 소설 같은 사람을, 시집 같은 사람을 한 장 한 장 맛있게 넘겼다. 아름다운 표지와 내용을 가진 책이었다. 체온이 묻어나는 책장을 눈으로 읽고 혀로 넘기고 두 발로 밑줄을 그었다. 책은 서점인 도서관에만 있는 게 아닐 것이다. 최고의 독서는 경전이나 명작이 아닐 것이다. 사람, 참 아름다운 책 한 권.